아, 할 일이 태산 같은데.
누군가? 방금 누군가 유성네 집으로 들어가던데 혹시 자넨가? 이건 유성이 그 아이가 쓰던 일기장이 아닌가? 아이고, 유성아, 미안하다, 미안해. 그래, 이제와 숨겨봐야 뭘 하겠는가. 모두 이야기해줌세. 저 집은 유성애비, 유성애미, 유성이와 그 누이인 유정이 네 식구가 살던 집이었다네. 참으로 밝고 올곧은 사람들이었지. 그런 그들을, 그리고 내 아들을 이 늙은이의 욕심이 죽음으로 내몬 게야. 유성의 누이인 유정은 내 아들 명한이와 혼례를 약조한 사이였다네. 그렇게 하루하루 준비하던 어느 날 마영강 장군이 부임한 게야. 장군은 유정이를 보자마자 마음에 들어했다네. 결국 마장군의 권력과 재물에 눈이 어두워진 촌장과 나는 혼사를 파기하고 유정이를 장군에게. 사실을 알게 된 명한이는 마장군에게 항의하다가 노역군으로 끌려가 결국 죽고 말았네. 그리고 유정이 그 아이는 마장군의 명령을 거부하다가 끝내는 제발로 명계로. 그 일로 화가 난 마장군은 유성네 식구 모두를 참수했네. 유성이만 겨우 살아남아 남쪽으로 몸을 피했다더군. 여기까지일세. 여기까지야. 여기까지. 쟤 죽으면 우리 명한이 얼굴을 어찌 볼꼬.
아, 할 일이 태산 같은데.